결승전에 진출할 최종
안녕하세요. 국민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내일은 국민 가수가 드디어 오늘 밤 열 시 탑텐을 결정하게 됩니다.
누굽니까?
지난번 열렸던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은 우리 모두 힘든 시기에 희망과 용기와 위로를 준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내일은 국민가수 또한 우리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주는 프로그램이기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밤에 방송되는 내일은 국민가수가 또 우리에게 어떤 기쁨을 줄까요? 무척 기대가 됩니다. 네 명의 탈락자가 나오는데요. 과연 누가 탈락을 하게 될까요? 오늘 과감하게 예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원픽을 한번 선택해 보세요. 지난번 방송에서는 박창근, 김성준이 또한 김영음과 조현우의 무대가 방송되지 않았는데요. 여기에서 삼십사 년 경력의 노장 은희님 박창근과 상남자 향기가 물씬 풍기는 김영음이 승리를 하여 일 라운드에 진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그라운드의 매치 포인트를 보면서 어떤 노래를 부를지 보시고 또 누가 탈락할지 한번 보실까요? 정수라의 난 너에게를 부른 김유하, 이솔로몬 팀은 트롯신동 노래 천재라고 불리는 김유하가 인기도 많고 잘하지만 어린 나이 인정과 어린들의 성인 음역을 따라가기에는 역부족이라서 탈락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매회 레전드 무대를 선사해주는 김동현과 박장현은 에일리의 난 너에게 가겠다를 불러서 정말 아름다움의 극치를 보여주었는데요. 누구의 성패와 관계없이 높은 점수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선미의 보름달을 부른 K야생돌 김영음과 발라더 스윗가이 조현우의 대결에서는 달콤함보다는 격돌적인 김영음이 선두로 나갈 것으로 예측합니다. 한영의 코뿔소를 격정적으로 부른 김희석과 손진욱은 부드러운 고음 락을 잘 소화하여 탑텐에 진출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주 멋진 무대라고 보여집니다.
마마무의 피아노맨을 부른 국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고은성과 임한별의 무대는 신나고 짜릿한 경험을 맛보게 해주네요. 둘의 경합이 아주 센 이유인지 탑 텐에서 탈락할 것 같은 아슬아슬함에 우리의 고은성이 눈물 범벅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눈물은 보이지만 아마도 임한별이 탈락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고의 사랑을 받고 있는 소녀미의 주인공 이병찬과 동굴보이스 하동현은 반전 드라마를 쓰는데요. 여기서 과연 누가 진출을 하고 탈락을 하게 될까요? 킬링 포인트인데요. 여기서는 오늘 밤 열 시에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상하기에는 하동현이 탈락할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최고의 가수로 각광받는 박창근과 김성준이 부른 검정치마의 기다린 만큼 더는 가슴을 울린 만큼 멋진 노래이네요.
결승전에 진출할 최종
결승으로 향하는 관문, 이렇게 타락한 참가자 네 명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분들도 우리들의 영원한 가수입니다. 미래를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밤 확인해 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